네, <clears throat> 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 삼백팔십 장입니다. 삼백팔십 장입니다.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clears throat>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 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 매소서. 괴로운 세상 지낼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가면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clears throat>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 <clears throat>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괴로운 세상 괴로운 세상 지낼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가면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세상 살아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아멘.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아멘.
네, 생명의 주인이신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 생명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루라고 하는 너무나 귀한 선물을 오늘도 안겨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주 여호와 하나님 앞에 먼저 첫 시간을, 하루의 첫 시간을 드리기 원하오니 주님 받아 주시옵소서. 또 주님의 음, 말씀을 듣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하루를, 이 하루를 주여 동행하며 잘 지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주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여 드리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주께서 기뻐하시는 많은 사람들, 내 이웃, 가족, 주변 사람들을 또한 주께로 인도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는 일에 오늘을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의 연약한 육신을 만져주시고 건강을 주께서 책임져 주옵소서. 보이지 않는 몸 안의 모든 기관들, 근육, 작은 미세한 호르몬 변화까지 주님께서 일일이 간섭하여 주시고 주 안에서 건강한 삶을 날마다 누리고 주 앞에 서는 날까지 온전히 활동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기도하고자 새벽에 나왔사오니 기도할 제목을, 기도할 방향을, 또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알게 하시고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과 온전히 교제하며 사귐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오늘부터 대통령 사전투표가 시작이 됩니다. 주님, 이미 주의 뜻이 이루어진 줄로 믿사오니 주께서 순적하게 또 민주주의 원칙 따라서 모든 선거가 잘 이루어지고 하나님 기뻐하시고 하나님 이 나라를 위하여 예비하신 그 방향대로 나아갈 수 있도록 새 지도자를 세워 주시옵소서. 국민들의 마음이 분열되지 않게 하시고 서로 이해하고 배려하면서 함께 토론하면서 건강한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고 자유시장 경제를 지키면서 믿음의 삶을 잘 이어갈 수 있도록 또 세계를 선교하는 데에 선교의 센터가 되는 이 나라 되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다음 세대 신앙을 잘 전수할 수 있게 하시고 주님 오실 때까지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일에 쓰임받는 이 나라의 민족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남과 북이 평화적으로 통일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모든 일을 이루시고 이루실 줄 믿습니다. 전교인 수련회, 또 세배당 건축, 목장을 새롭게 하는 일에 오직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성도들 가정에, 일터 사업장에, 사랑하는 자녀들, 가족들에게 주여 이 시간 은혜를 주시고 복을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하나님 말씀 느헤미야서입니다. 에스라서를 마치고 느헤미야서 이 장 일 절에서 육 절입니다. 느헤미야 이 장 일 절에서 육 절입니다. 아닥사스다 왕 <clears throat> 제이십 년 니산월에 왕 앞에 포도주가 있기로 내가 그 포도주를 왕에게 드렸는데 이전에는 내가 왕 앞에서 수심이 없었더니 왕께 대답하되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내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이 이제까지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사오니 내가 어찌 얼굴에 수심이 없사오리이까 하니 왕에게 아뢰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고 종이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얻었사오면 나를 유다 땅 나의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에 보내어 그 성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하였는데 아멘. 예, 에스라서와 느헤미야서는 연결해서 읽는 것이 맞고요. 어, 어제 한번 정리해드린 대로 바빌론 칠십 년 포로 귀환이 끝나고 <clears throat> 포로 귀환이 일 차, 이 차, 삼 차로 이루어졌다라고 어제 화면으로 좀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한번 다시 언급을 하면 <clears throat> 일 차 귀환은 스룹바벨이 이끌어서 왔는데 음, 그때는 성전을 재건하는 것이 주요 목적이었습니다. 어, 그리고 이 차 귀환은 이제 어제 본 말씀으로 에스라가 인도에서 왔고 어, 성전 건축 이후에 이제 율법을 재건하기 위해서 네, 세워주, 보여주시는군요. 어, 이제 왔고 세 번째 귀환이 에, 그러니까 이 차보다 한 십팔 년 뒤이고요. 세 번째 삼 차 귀환이 이제 느헤미야가 인도에서 오고 성벽을 재건하기 위한 목적으로 어, 삼 차 귀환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느헤미야서는 어, 전체가 이 삼 차 귀환 시기에 이루어진 일들을 기록해 주고 있다는 것을 생각하시면 좋겠고요. 음, 우리가 느헤미야서로 이제 와서 이 장을 오늘 본문으로 읽었는데 일 장의 내용은 뭐냐 하면 이제 느헤미야가 어, 그 아닥사스다 왕의 술 맡은 관원장으로 아직 그 바사 왕궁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귀환을 안 한 상태죠.
그리고 술 맡은 관원장으로 이렇게 자기는 편안하게 잘 지내고 있었는데 예루살렘에서 자기의 동생과 또 동생의 동료들이 느헤미야에게 와서 지금 예루살렘의 이 성문이 다 불타고 성벽이 다 무너져 있는 상태다. 그러니까 성전은 어떻게 어떻게 세워져 있지만 어, 이 성, 성읍으로서의 이 모양새가 영 지금 꼴이 말이 아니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성, 이 벽이 그 모양이니 예루살렘에 있는 유다 사람들도 다른 이방인들에게 조롱과 멸시를, 천대를 받고 있다라고 하는 소식을 전해줍니다. 느헤미야가 그 소식을 듣고 어떻게 하느냐 한번 보시면 느헤미야 일 장 사 절에요. 느헤미야 일 장 사 절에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그래서 그 일 장의 끝부분까지 기도하는 내용을 쭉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느헤미야가 어, 조국의 소식을 듣고 그냥 뭐 에이 이 정도로 끝내는 게 아니라 슬퍼하면서 금식하고 하나님께 기도를 했다는 거죠. 작정 기도를 한 것입니다. 그렇게 기도한 이후에 <clears throat> 이제 오늘 이 장으로 와서 어, 아닥사스다 왕 앞에서 이제 자기가 술 맡은 관원장이니까 술 이렇게 드릴 때 얼굴에 수심이 있는 거죠. 여러분, 이제 술 맡은 관원장의 역할이 뭔지는 대충 아시죠? 왕이 술을 마시기 전에 먼저 그 책임자가 왕 보는 앞에서 그 같은 술을 마셔봅니다. 그래서 아무 문제 없으면은 이제 왕이 마시는 거고, 독살의 염려가 있으니까 그렇죠. 그, 그 일을 맡은 사람은 그만큼 왕에게 신임을 얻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느헤미야가 유다 민족임에도, 바사 족속이 아니고 유다 민족임에도 술 맡은 관원장이다 하면 그만큼 신임을 얻고 있다. 어, 참 상당히 출세한 거죠. 이방 민족으로서. 자, 어쨌든 그런데 이제 왕 앞에서 수심이 있었습니다. 한번 일 절을 보시면요. 어, 좀 중간에 넘어가서 내가 그 포도주를 왕에게 드렸는데 이전에는 내가 왕 앞에서 수심이 없었더니, 예, 없었어요. 그러나 이 절입니다. 왕이 내게 이르시되 너가 병이 없거늘 어찌하여 얼굴에 수심이 있느냐? 이는 필연 네 마음에 근심이 있음이로다 하더라. 그때에 내가 크게 두려워하여. 자, 어, 왜 크게 두려워하였을까요?
어, 너무나 중요한 기로의 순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은 신하가 왕 앞에서 얼굴에 근심이 있고 수심 어린 표정을 짓고 있는 자체, 이미 그거는 사형감입니다. 원래대로 하면. 그렇죠? 왕 앞에서 지금 자기 어떤 개인적인 일로 표정을 어둡게 하고 있다면은 왕이 뭐 조금만 언짢다 느낌에 기분 나쁘다 그러면 치워라 그러면 그냥 끌려가서 죽임 당하는 거예요. 예. 그런 면에서도 크게 두려워하는 것이고요. 또 한편으로는 이게 이제 지금 속에 있는 게 들켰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기도는 했지만 이제 왕에게 은혜를 입어서 성벽을 재건하러 갈 수 있을지 아니면은 뭐 말 그대로 치워라 그래서 자기가 죽임을 당할지 이 기로에 서 있기 때문에 본인이 크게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예. 어, 그리고 우리가 다는 못 읽었지만 일 장에 그 기도할 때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맨 마지막에 뭐라고 기도했냐면 왕에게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했어요. 결국 성벽을 재건하려면 느헤미야 본인이 혼자는 못하거든요. 왕이 허락해주고 왕이 갈 수 있도록 통행권도 주고 또 그 성벽을 재건할 돌과 목재들을 쓸 수 있는 사용권을 허락해 줘야 되거든요. 왕의 손에 있다는 거죠. 그래서 왕에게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했거든요. 그래서 이 기로는 내가 죽느냐 아니면 왕에게 은혜를 입느냐 그 갈림길이기 때문에 내가 크게 두려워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요, 이런 리스크, 이런 어떤 위험 부담이 없이 하나님의 일이 되어지진 않더라고요. 이 말 이해되십니까? 늘 안전빵으로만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은 그런 일은 없어요. 예, 언제나 하나님께 모든 걸 맡겨야죠. 살든지 죽든지, 내가 죽든지 하나님이 일하시든지. 아멘 안 하셔도 괜찮아요. 네. 자, 그 다음에요. 어, 이제 삼 절로 가시면 삼 절에 왕이, 아, 느헤미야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왕께 대답하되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하면서 자기 조국의 성문이 불탔고 성읍이 황폐하여 있기 때문에 제가 얼굴에 수심이 있습니다라고 사유를 말을 했고, 그다음에 어 이제 그렇게 말하는데요. 이제 중요한 것은 사 절입니다. 사 절 왕이 내게 이르시되 이 말이 중요하잖아요. 왕이 넌 뭔 소리 하냐? 지금 여기 내 신하이면서 너 출신 예루살렘을 걱정하다니 너는 내 신하의 자격이 없어. 치워. 그러면 이제 죽는 거고, 왕이 뭐 좀 좋게 말해주면 사는 거잖아요. 근데 사 절에 보니까 살 길이에요. 왕이 내게 이르시되 그러면 너가 무엇을 원하느냐. 할렐루야. 네, 이제 사는 거예요. 그리고 성벽을 재건할 수 있는 길이 열리는 거죠. 그러면 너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시기로 느헤미야가 어떻게 하죠? 내가 곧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하고, 뭐 한 거예요? 또 기도한 것입니다. 예. 일 장에서는 금식하면서 작정 기도를 한 것이고, 여기서는 지금 그 순간이지만 그 현장에서 잠깐 기도한 것입니다. 묵도하고 오 절, 오 절 어, 왕에게 아뢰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고 종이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얻었사오면, 은혜 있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니까 아주 못을 박죠. 은혜를 얻었사오면 나를 유다 땅 나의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에 보내주시고 그 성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하였는데, 예. 이게 목적이니까요. 수심의 어, 목적이니까요. 육 절에 그때 왕후도 왕 곁에 앉아 있었더라. 왕비도 있었어요. 왕이 내게 이르시되 너가 몇 날에 다녀올 길이며 어느 때에 돌아오겠느냐 하고 왕이 나를 보내기를 좋게 여기시기로 내가 기한을 정하고. 이제 되죠. 이제 되어지는 것입니다. 어, 자, 여기까지 오늘 본문을 좀 보셨고요. 뒤에는 이제 뭐 내일도 느헤미야를 보실 거지만 어쨌든 어, 반대가 있지만 느헤미야가 오십이 일 동안 성벽을 재건하는 일이 나옵니다. 일단 오늘은 저희는 여기까지만 보시고요. 여기서 우리가 배울 수 있고 또 메시지로 받아야 될, 되는 것이 뭐냐? 어, 느헤미야가 어, 계속하여 기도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기도가 두 종류가 나오네요. 하나는 작정하고 금식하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뭐죠? 묵도하고, 그 말은 이 삶의 현장, 일상 속에서 하나님께 순간순간 기도하는 그 기도죠. 예. 그러니까 시간을 정하여 드리는 기도와 생활 속에서 드리는 일상의 기도가 같이 병행되어서 하나님이 일하신다고 하는 거죠. 어, 이 새벽 예배는 이제 작정, 작정, 어떤 정식 기도 시간을 정한 기도라고 보실 수 있고요.
오늘 이제 새벽에 기도했다고 해서 하루를 지내면서 기도를 안 해도 되는 게 아닙니다. 늘 우리는 기로에 서면서 이렇게 될지 저렇게 될지 그 선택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것도 내가 할 수 없는 일도 많고요. 거기서도 묵도하면서 계속 기도로 나아가야 되는 것이죠. 이것을 통해서 결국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또 하나님께서 내 앞에 있는 사람의 마음을 움직여 주시고, 예, 나는 한다고 하지만 앞에서 안 되면 막히니까요. 그래서 결국 하나님이 그의 마음을 움직여서 하나님의 뜻이 삶 속에 이루어지게 하시는 그런 삶이 날마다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느헤미야를 통해서 우리가 이것을 배우기 원합니다. 우리 나라도 지금 선거가 오늘부터 사전투표가 시작되는데 나라 위해서 기도하시면 기도해 주시고 또 계속 삶 속에서 기도하시고 자녀를 위해 작정 기도하시고 또 일상에서 기도하시고 교회를 위해서 수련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계속 묵도해 주시고 이 기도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세 번 부릅니다. 주여, 주여, 주여.